갑자기 손님이 찾아오셔서 공부하는 사람들에도 좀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얘기를 좀 합시다 했습니다. 원래 옛날에 그 수기 발표할 때 하기로 했었는데 안 오고 여태 버티다 이제 왔나 봐요. 오십시오, 이쪽으로. 경기도 퇴촌 광수중학교 근무하시는 김양희 선생님인데 전공이 일단 70점이 넘으시니까 대충 뭐 이렇게 얘기를 들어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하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도 작년에 요 앞에 앉아서 1년 동안 강의를 들었던 김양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작년까지는 저쪽 큰 교실에서 했는데 오늘은 여기서 하는 거 보니까 뭔가 되게 또 남다르네요. <laughs> 그 합격수기를 발표하기까지 진짜 여기까지 <laughs> 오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저는 총 5년 했어요. 5년 하고 작년에 합격을 했는데 저는 객관식 시절 때도 공부를 2년 했었고 그리고 주관식 시절로 넘어와서도 3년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떨리지? <clears throat> 요즘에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목이 막 가더라고요. 저는 이제 애들 이쁘다 하는데 이제 자꾸 소리 지르면서 아침에 목소리가 안 나오고 좀 그러고 있긴 한데, 네. 아무튼, 주관식 시절로 오면서 제가 좀 많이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그동안 공부했던 것들이 굉장히 많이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서술로 바뀌니까 거의 점수가 너무 개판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 길이 내 길인가 라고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좀 고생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오늘은 기출문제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이거 사실은 <laughs> 그 전에 합격수기 발표할 때 같이 어떻게 이렇게 공부하면 좋을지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세 가지 포인트로 하려고 이렇게 PPT를 만들었는데 이런 합격수기는 사실 절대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개인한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합격의 포인트가 먼저 마음가짐. 저는 5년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동기를 어떻게 잘 잡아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기출 분석도 어떻게 하는가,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을 알아야지 어떤 단점 같은 걸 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자, 믿으면 이루어진다. 이거 제가 <laughs> 카페에 진짜 이 기사가 한번 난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약간 각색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사실 수능 실신이 다 그거였는데 임고실신 해놓고, 자, 2016학년도 중등 임용고사 이제 성적표가 배부된 2일날, 이날이 그 최종 발표일이었거든요. 그래서 학원에서 이제 뭐 성적표보다 예상보다 높은 점수 했는데 실제로 저도 보고 너무 깜짝 놀라서 진짜 이게 아, 이뤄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laughs> 그 파일 다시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점수 받은 게 이거 정말 창피하긴 한데 <laughs> 전공이 70점 좀 넘었고요. 교육학은 14점이었고 실기 2차에서는 실기가 30.51, 그리고 면접하고 수업 능력은 그 수업 시험은 그냥 보통 평균 점수를 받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총점이 169.46인데 10점 <laughs> 정도 높은 점수로 이제 합격을 했습니다. 자, 이 점수가 뭘 것 같아요? 여기 안 보이는구나. 모의고사? 이게 제가 삼수할 때 처음 서술 전공 점수고 <laughs> 자, 2014학년도에는 전공이 34점이었어요. 꽈락이 32점인 거 아시죠? 그 점수에서 <laughs> 정말 아, 나 정말 꽈락 수준이구나 이 정도로 정말 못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재작년에 51점으로 오르고 그리고 올해 70점이 된 거예요. 그래서 물론 그동안 공부한 것이 쌓여서 이렇게 나타난 거긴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기 점수가 지금 낮다 하더라도 끝까지 나중에 빛이 나는 거는 다이아몬드나 뭐 아니면은 뭐 진주, 뭐 별 이런 것들이 진짜 작지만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 빛이 날 수 있으니까 정말 이 힘든 시기를 꼭 견뎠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마음가짐은 사실 제가 노트를 이만한 걸 샀었는데 거기에 이제 조금씩 썼던 거예요. 뭐 이 세상에 험하지 않은 바다가 어디 있으랴 이러면서 스탬프도 딱 찍어놓고 뭐 성공의 비밀은 자신감이며 이거의 그 자신감의 비밀은 또 엄청난 준비다. 이거는 김연아가 했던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무의식적으로 자동기술법으로 막 쓴다 하더라도 그게 내 실력이 나올 수 있게 하려면 정말 엄청난 연습이 필요하다는 게 네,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impossible이 I am possible. 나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마음을 다졌습니다. <laughs> 이것도 작년 저의 4월 모의고사 점수예요. 27점.
27점 받고, 아, 이거 진짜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제 5번째 시험인데, 아, 정말 고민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도 선생님이, 아, 왜 이렇게 낮은 점수를 받았을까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뭐랄까 좀 분석 같은 것 좀 해주시면서 좀 힘을 많이 주셨거든요. 그러고 나서 6월 모의고사를 봤는데 그래도 28점이었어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는 사실 지금 현재 수준을 판단한다고 하지만 진짜 자기가 모르는 게 뭔지를 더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작년에 정샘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 중에 그 강사가 매주 틀리게 만드는 것이 진짜 실력 있는 강사다. 그러니까 진짜 모르는 것만 찝어서 문제를 내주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복습만 열심히 하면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laughs> 막 틀렸어. 막 그냥 기쁘게 생각하는 거예요. 뭐 틀리면 어때요? 계속 틀리려고 여기 온 거니까 한 번만 잘 맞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재작년인가에 한번 보여줬던 영상이에요. 그래서 배운 거를 기억에서 꺼내는 노력을 많이 할수록 장기 기억으로 더 잘 보낸다. 이게 메타인지 사역 그 공부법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벼락치기를 하면 내일 시험이라고 하면 진짜 벼락치기를 하면 돼요. 근데 우리 시험은 12월에 보잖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자기를 계속 체크를 해야 돼요. 내가 진짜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계속 체크를 하고 내 빈 구멍이 뭔지를 계속 메꿔야지 그게 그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진짜 배워서 남주자 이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교사잖아요. 교사가 되면 사실 내가 알고 있는 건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아이들한테 가르쳐줘야 돼요. 사실 아이들 수준이 진짜 <laughs> 인상파가 뭐예요? 뭐 이런 거 진짜 몰라요. 인상 쓰고 그림 그리는 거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 뭐 수준이 뭐 초등학교 7학년, 8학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그 아이들한테 진짜 쉽게 설명하고 또 잘 해주면 진짜 재밌는 선생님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험이든 사실은 저는 이 배워서 남주자라는 말이 자기의 메타인지를 정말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알고 있는 거를 다른 사람한테 설명을 해줘요. 그럼 설명을 해주는 거면 나는 정말 완벽히 알고 있어야지 이 사람한테 설명할 수 있는 거고, 사실은 겉으로 보기엔 되게 그냥 도움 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기한테 더 도움이 된다는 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그림이 들어가서 좀 오래 걸리나 봐요.
사실 이거 이번에 기출에 나온 답을 제가 정샘 선생님이 좀 부탁을 하셔가지고 사실 답안지 열람을 하고 그날 다시 복기를 해서 답을 어떻게 썼나 하고 다시 쓴 거예요. 근데 이거 왜 안 나오지? 아니, 안 나오네. 이게 어떤 거였냐면은 제가 기출 분석을 할 때 한 유파가 나오면은 그 유파가 나왔던 그 문장들 있죠. 오답이든 정답이든 그거를 하나에 다 정리해서 썼어요. 그래서 연도별로 해서 몇 년도에 뭐가 나왔고 그 다음에 나올 만한 확률이 뭐가 있나 이런 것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거기에 나오는 단어들이나 문장 같은 것도 잘 찾아보면은 사실 필독서나 아니면은 뭐 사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을 다 일일이 찾아서 보기 힘드니까 제일 좋은 거는 기출문장을 거꾸로 공부하는 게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2014년도와 15년도에 이제 어떻게 영역이 나왔는가 이제 이런 거는 제가 스스로 그냥 파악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런 분석은 사실 그 선생님이 많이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게 주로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앞을 내다보는 그런 문제들을 많이 주시니까 지금 뭐 너무 많이 틀린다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그냥 믿고 하시면 됩니다. 저 이쪽에는 제가 이제 모의고사 같은 거 보면 뭐 방향이나 뭐 키워드가 정교화가 필요하다, 방향도 틀렸고 키워드도 틀렸다 이런 식으로 저는 구분을 해서 저쪽에 이제 형광펜 심각하다고 써있죠. <laughs> 그냥 틀린 거예요, 그냥. 근데 이런 것도 틀리면 안 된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자각하려고 이런 식으로 저는 좀 분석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쪽도 안 나오나 보다. 네. 나를 다루는 방법에서는 사실 스터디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공부하는 스타일이 어떤지를 좀 파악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혼자 하려면 마냥 하나만 들고 파고 막 이런 스타일이라 조금 저를 이렇게 다독이려면 여러 스터디를 좀 해야 되겠다. 남들 할 때 같이 못하더라도 같이 하면 그래도 반이라도 따라간다 이 생각으로 1, 2월부터 이때가 그때 1차 발표 나고 떨어지고 나서 그날 저녁부터 뭐 그 용어 사전을 이제 스터디를 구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3, 4월부터 나왔는데 1, 2월은 그런 식으로 사전을 돌렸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제가 미점 틀린 게 그게 컸기 때문에 그런 이제 뭐를 틀렸는지 정확히 알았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내가 지금 제일 약한 게 사전이구나 하고 먼저 하기 시작했고 3, 4월에는 이제 정샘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꾸려주신 스터디하고 그 다음에 제가 그 경기도 광주 쪽에 살아요. 그래서 죽전에 있는 선생님들이랑 같이 모여서 또 지역 스터디. 그래서 이때는 뭐 필독 뭐 여러 가지 다 했는데 교육학도 같이 하고 면접이나 뭐 여러 가지 다 했어요.
아침에 못 일어나서 카톡 스터디까지 7시에 문제 내고 단답형으로 이렇게 답하고 이런 것까지 했었거든요. 그리고 7, 8월 넘어가서 이제 11월까지도 공부 인증하는 빽빽이 쓰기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로 하면서 계속 그냥 꾸준히 했어요. 그래서 스터디 같은 경우는 본인에게 안 맞는다 하면은 다른 방법으로 계속 취해보시고 진짜 나는 혼자 하는 스타일이다 하면은 그냥 혼자 꾸준히 하셔도 전혀 무리 없으니까 네, 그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또 인강, 저는 <laughs> 인강도 오늘은 그냥 대충 여기까지만 듣지 이런 생각이 너무 많아서 스티커 요법을 좀 사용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은 꼭 3개만 꼭 듣고 가야지 이런 식으로 매번 가서 스티커 붙이는 거. 근데 이거 의외로 효과가 있어요. 유치원 애들한테 그 칭찬 스티커 하는 거 있죠? 그거 진짜 저한테 잘 맞거든요. 그래서 <laughs> 오늘 만약에 여기까지 다 들었다 하면은 야, 오늘 그냥 늦게까지 안 하고 그냥 일찍 가도 되겠다 하고 그냥 막 일찍 가고 막 보상을 좀 줬어요, 저는. 그리고 또 <clears throat> 복습하는 거는요, 문제를 내주시면 이제 7, 8월 이제 넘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분석을 좀 했어요. 그래서 서술 이제 이것도 A4 용지에 이렇게 또 틀을 만들어서 <laughs> 만약에 교육과정에 뭐가 나왔다. 그럼 성취 기준이 이게 배점이 얼마 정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발상법 몇 가지를 물었는데 내가 뭘 틀렸고 이런 것들을 다 해서 대충 계산을 막 했거든요. 그래야지 내가 나는 되게 만족한 것 같은데 의외로 빠지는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 빠지는지 정확히 좀 파악하려고 이거를 초반에 좀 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것도 이제 시간이 잡아먹으니까 이제 다른 방법으로 아, 오늘은 이거 틀렸으니까 그냥 이거 막 무조건 외우던지 아니면 내가 이해가 아예 안 돼 있으면 다시 한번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자, 이쪽은 서술 쓴 거를 가지고 다시 한번 피드백했어요. 그래서 같은 4줄을 쓰고 누구는 8줄 쓰고 했는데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대체 필요한 키워드가 대체 뭔가 그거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기출 문장을 거꾸로 공부한 거가 나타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뭐 선생님들이 강조하시는 것들이 몇 가지 있죠. 그래서 그런 것도 이렇게 복습하고, 그리고 사실 이거 다시는 안 봤어요. 그냥 정리하면서 쓰고 그리고 그냥 끝냈거든요. 그 다음에 서브노트는 진짜 이쁘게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laughs> 정말 이쁘게 만들었는데 두 번 다시 안 봐요. 정말. 그래서 포스트잇에 이렇게 써갖고 대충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앞글자 따서 진짜 단순한 암기는 이런 식으로 하고요. 제가 초수 때 만든 서브노트예요. <laughs> 출판을 했어요, 진짜. 이거는 출판해도 된다 할 정도로 칼라로 인쇄해서 이것도 A4 용지인데 반 접어서 책처럼 다 붙인 거예요, 이게. 근데 이것을 해놓고 지금 와서 보면 의외로 잘 해놨더라고요. 근데 다시는 안 봤어요, 정말. 근데 사실 이렇게 하면서 내가 만들면서 구조화한 거가 사실 머릿속에 제일 기억에 많이 남기 때문에 서브노트는 그냥 편하신 스타일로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것도 안 나오네. 사실 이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체크리스트는 전공의 그 이제 목록화 있죠. 쭉 차례가 이렇게 있으면은 거기에서 몇 년도에 무슨 문제가 나왔고 이제 연도수도 이렇게 빈도가 있어요. 그 빈도들을 이렇게 쭉 하다 보면은 아, 올해는 3년 전에 나왔던 거 아니면 2년 전에 나왔던 거가 좀 되겠구나, 나올 때가 됐구나 하면 이제 그걸 좀 들고 파는 거예요. 그리고 좀 뭐랄까 이제 기출을 이제 한 영역별로 조금씩 공부를 하다 보면은 똑같은 거 잘 안 물어요. 의외로 똑같은 걸 물었으면은 단어 그 명칭으로 묻든가 아니면 그 몇 년 후에 그 뜻으로 물어보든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내가 지금 현재 안 본 게 뭔가 요거는 한 2달 전부터 계속 체크하시면서 돌리시면은 전과목 돌아가는데 조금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9, 10, 11월 이렇게 3개월을 주 단위로 이렇게 나눠서 내가 이번 주에 뭐를 주로 받는가 하고 체크를 하다 보면 진짜 한 달 동안 안 본 영역이 있어요. 분명히 생겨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체크해서 눈에 한 번이라도 익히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체크리스트를 좀 돌렸습니다. 아, 이 사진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자, 어제의 나를 이기면 사실 성공은 진짜 따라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경쟁자가 아니라 진짜 자기 자신이 경쟁자예요. 그래서 진짜 나를 이기면 네, 최종 합격은 따라옵니다. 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